혼자 간 일본 여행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나는 혼자 일본으로 여행을 떠났다. 북적이는 도쿄나 오사카 대신 조용한 시골 마을을 찾고 싶어 홋카이도의 한적한 지역을 선택했다. 인터넷에서 우연히 찾은 한 민박집이 마음에 들어 바로 예약을 했다. 사진으로 본 민박집은 전통적인 일본식 집으로 주변의 산과 들이 펼쳐진 곳에 있었다. 하코다테 공항에서 내린 나는 렌터카를 빌려 그 민박집까지 세 시간 넘게 달렸다. 도착한 시간은 오후 여섯 시쯤이었고 해가 금방 저물기 시작했다. 주인 할머니는 상냥하게 맞아주셨고 방도 깔끔했다. 다만 복도 끝쪽에 있는 방 하나는 문이 굳게 닫혀 있었고 열쇠로 잠겨 있었다. 괜히 궁금해서 저 방은 안 쓰시나요? 라고 묻자 할머니는 살짝 미소를 지으며 그 방은 오래전부터 비워뒀어요. 손님 방은 이쪽이에요. 하고 넘겼다. 첫날 밤 나는 여행의 피로로 일찍 잠이 들었다. 그런데 새벽 세 시쯤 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깼다. 토토토. 누군가 방 문 앞에서 나무 바닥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. 처음에는 바람 소리인가 싶었지만 너무 일정하고 선명했다. 불을 켜고 문을 열어봤지만 아무도 없었다. 복도는 조용했고 닫혀있던 그 방도 그대로였다. 다시 문을 닫고 누우려는데 이번엔 토토토 시대하고 아주 낮고 쉰 목소리가 들려왔다. 일본어로 통과하게 해줘라는 말이었다. 나는 겁에 질려 이불을 뒤집어 쓰고 밤을 새웠다. 아침이 되어 할머니에게 이 사실을 말했지만 아유, 여행 피로 때문이었을 거예요. 여긴 귀신 같은 거 없어요. 하고 웃으며 넘기셨다. 이상하게도 그 말에 더 불안해졌다. 그날부터 나는 민박집 주변을 돌아다니며 마을 구경을 했다. 그러나 마을 사람들도 어딘가 말을 아끼는 분위기였다. 특히 내가 묵는 민박집 얘기가 나오면 그들의 얼굴이 굳어졌다. 셋째 날 저녁, 나는 동네 편의점에서 만난 젊은 점원에게 조심스럽게 민박집 이야기를 꺼냈다. 그러자 그 점원은 잠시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다. 그 집 예전에 사고가 있었어요. 십오 년쯤 전인가 외지인 관광객이 그 집에서 실종됐어요. 그 사람 방이 복도 끝방이었죠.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. 그 사람 찾았나요? 점원은 고개를 저었다. 아니요. 짐은 그대로였고 도망간 흔적도 없었어요. 씨씨티비도 없고 경찰도 원인을 못 밝혔죠. 민박집으로 돌아오는 길, 복도 끝 그 방을 스쳐 지나가는데 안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다.
나는 차마 그 문 앞에 다가설 수 없어 방으로 돌아와 이불을 덮고 누웠다. 하지만 그날 밤 또다시 그 소리가 들려왔다. 토토시 때 그 소리에 잠을 설치다가 갑자기 문이 끼익 소리를 내며 열렸다. 누가 내 방 안으로 들어왔다. 나는 몸을 움직일 수 없었다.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었다. 눈도 감기지 않았다. 검은 그림자가 내 발치에 서 있었다. 키가 크고 머리는 헝클어졌으며 얼굴은 어둠 속에 가려져 있었다. 그 존재는 나를 가만히 내려다보더니 낮게 중얼거렸다. 내가 내 방에 들어와야 해. 갑자기 내 몸이 저절로 움직이기 시작했다. 마치 누가 조종하는 것처럼. 나는 일어나 복도 끝 방으로 향했다. 손은 스스로 문고리를 잡고 돌렸다. 문이 열리는 순간 썩은 냄새와 함께 어둠이 확 밀려나왔다. 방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다. 아니, 정확히 말하자면 그림자들이 있었다. 벽에 비치는 것도 아닌데 그림자처럼 생긴 사람 형체들이 방 안 곳곳에 서 있었다. 그들 중 하나가 내게 손을 뻗었다. 그 손이 내 이마에 닿는 순간 나는 눈을 감았다. 다음 날 아침 나는 민박집 마당에 쓰러져 있었다. 할머니는 놀라서 달려왔고 나는 어젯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하지 못했다. 아무리 떠올리려 해도 기억이 희미했다. 다만 한 가지, 복도 끝 방이 이제 열려 있었고 방 안엔 작은 손거울 하나가 있었다. 그 거울엔 낯선 여자의 얼굴이 비치고 있었다. 내 뒤에 서 있는 듯한 얼굴. 나는 아무도 없는 뒤를 돌아봤다. 그런데 거울 속의 얼굴은 여전히 나를 보고 웃고 있었다.